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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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2월 11일.
접종 완료 후 14일이 경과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몇 살이세요?
저 13살이요.
혹시 키가 몇이에요?
한 78 정도 돼요.
오늘 어떤 플레이 보여줄 예정이시죠?
좀 이따 보시면 아십니다.
아, 1급 비밀인가요?
네.
첫 경기만 이기기로. <laughs> 네.
우승도 생각하고 계시나요?
못할 것 같긴 한데 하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코치님이 꼭 하라는 말이 있었는데 저희 코치님이 유튜브를 하시거든요.
아, 예.
<laughs> 풋돌이 구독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아,
꼭 이거를 편집하지 마시고 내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디서 올라왔어요?
전주, 완주 무조건 우승해서 제 생일인 만큼.
오, 생일이요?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무조건 우승할 겁니다.
파이팅!
파이팅!
Go dummy, go beast on 'em. I go beast. Go deep, I OD on 'em. I OD. Apply pressure, put heat on 'em. Put that 500 degrees on 'em. 500 degrees. Go dummy, go beast on 'em. I go beast. Go deep, I OD on 'em. I OD. Apply pressure, put heat on 'em. Put that 500 degrees on 'em. 500 degrees. Countdown, levitate. Going up, elevate. Watch me demonstrate. On time, never late. I grind, celebrate. No pump, fake, hesitate. I been scoring every day. Champagne Perrier. Since 9-3, been in the box, now stepping up to home. Like straight out the sandlot now.
자, 참가 선수들 잠시 일로 와주세요. 자,
That calm and steady grind. Got this far, I go hard, let God take control.
자, 김민준.
I was starving, skinny, numb.
자, 오래 기다리셨죠? 네! 자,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늘 경기를 하기에 앞서 우리 박무리뉴 감독님이 오늘 규칙 설명을 짧고 굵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또 이걸 또 기다리셨을 거예요. 상품 말씀드릴게요.
상품.
자, 3등은 축구화 드릴 거고요. 자, 2등도 축구화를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1등은 바디프랜드 안마의자. 그리고 또 있어요. 1등은 글로벌 브랜드 푸마 축구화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아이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one on one challenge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차렷 경례.
그렇지.
오.
오, 좋아.
힘들어. 힘들죠, 힘들죠, 지금. 어디로? 어디로? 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시작이야, 바로 시작, 바로 시작.
자, 10초, 10초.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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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압박해야 돼. 진상 압박해야 돼.
10초.
압박해야 돼.
오, 오. 볼 관리하는 거를. 오케이.
아니, 너무 잘하는데?
두 번째 경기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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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압박하고 있어요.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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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배해야 돼요. 안배해야 돼. 와! 와! 끝났어. 지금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3대 몇 분? 15초. 15초요. 압박해야 돼. 15초. 압박해. 15초. 압박. 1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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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5초. 15초. 와!
쉬었다가 쉬었다가 골드골 잠깐 쉬었다가. 와.
근데 그것만 알면 돼요. 너도 힘들면 나도 힘들다. 알겠죠? 준비. 오케이. 오. 자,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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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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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오! 오!
뭐야 이거?
차렷! 경례! 앞에 계속 뭐 힘들기도 되게 힘들고 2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시간을 또 보낼 거예요?
체력 관리하면서 일단 최대한 쏟아 부을 거예요.
오.
저도 쏟아 부을게요.
서로 쏟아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6학년 대결이에요. 오. 와, 발바닥들을.
자세가 낮춰지.
와. 1대1을.
낮춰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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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이제 오케이. 2대1, 2대1, 2대1. 오! 와! 3대1. 많아요, 지금. 1분 넘게 남았어요. 오! 4대1. 치열해, 역시 6학년 친구들. 와! 와!
시간 있어, 시간 있어!
몇 대 몇이야, 몇. 와, 아니요.
지쳤어, 지금
와, 지쳤어, 지금.
정신 차려.
와! 5대2. 와! 와!
5, 4, 3, 2, 1.
와!
경례 박수.
와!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와, 진짜 잘한다.
오! 오! 그렇지. 눈빛만. 오! 자, 박수 주세요. 오, 1대0. 제치네, 제치네, 엄마가. 오! 자, 1분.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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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와! 1분, 1분. 와! 와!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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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오! 와! 와! 뭐야? 와! 와! 1대1, 1대1, 1대1. 와, 2대1? 시간 많아. 시간 많대, 시간 많대.
시간 많아.
와! 와! 2대2, 2대2. 1분이래요. 1분이래요. 3대2, 3대2, 3대2. 오, 기술들이, 와! 와! 오, 침착성까지. 와! 와! 3대3, 3대4.
3대3! 뭐야, 이거?
40초, 40초. 40. 와! 4대3, 4대3, 4대3. 붙으래, 붙으래. 압박해. 와! 4대4, 4대4, 4, 3, 2, 1.
야!
박수 한번 주세요.
4대4 어땠어?
잘해요.
잘해?
네.
어떻게 잘해? 뭘 잘하는 것 같아, 저 친구?
결정력.
결정력? 어땠어, 이렇게 해보니까 저 친구랑?
기술이 되게 좋아요.
기술이 좋아?
네.
저 친구의 제일 잘하는 장점이 뭔 것 같아?
볼 소유.
볼 소유?
네.
그럼 그 볼 소유를 잘하는 친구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하자.
여기까지 할게. 자, 호흡 다 됐어?
네.
호흡 다 됐어? 오케이.
준비.
오. 오! 오! 와! 와! 자, 좀 하는 게 좀 유리하긴 해. 오! 오! 기술이 좋아, 태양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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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초. 오! 플레이어, 플레이어. 와! 플레이! 오, 몸돌림이. 오. 오, 이동시켜, 이동시켜. 와, 스텝들이. 오!
빨로, 빨로.
아니야, 아니야, 해도 돼.
공간 만들어 놓고 그렇지.
와!
공간 만들어 놓고
와!
그렇지.
와! 1대0. 와! 와! 1대1, 1대1, 1대1. 와! 와! 자살골. 오. 오케이! 자, 지금 힘들죠, 이제? 너도 힘들면 나도 힘들다. 오. 와! 와! 기술이 좋아. 와! 와! 2대 3대 3.
3대3, 3대3.
자, 스톱.
지금 끝났어요.
호흡해. 앉아도 돼, 앉아도 돼.
하니까 해보니까 어때?
잘해요.
잘해?
네.
자신 있어 그래도?
네.
형 힘들어? 괜찮아?
좀
좀 힘들어? 해보니까 어때?
잘해요.
잘해? 내가 이길 수 있어?
네.
오케이. 자, 호흡해. 자, 앉아도 돼, 앉아도 돼. 좀 앉아도 돼. 본인이 잘할 수 있는 빨리 컨디션으로 빨리 그 회복하는 것도 너희들 목이야. 또 힘들 때 또 공이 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자기 호흡 빨리 찾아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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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치열하다. 치열하다. 와! 아, 오케이, 가운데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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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와, 노골! 와, 2대0. 와우. 와우. 오, 오, 아오, 아오. 와! 오, 기뻐. 기술 들어갔어, 이제 기술 들어갔어. 와! 오케이, 1대0. 오. 와! 오. 와! 1대1. 오. 자, 1분. 1분, 1분! 와! 2대1, 2대1이에요, 지금. 와! 와! 2대2, 저기. 여기 운영. 오! 3대2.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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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대 몇이죠? 4대3이에요. 4대3. 4대3. 4대. 와, 5대3. 와!
시간 있어, 시간 있어.
몇 대 몇이죠?
압박해야 돼.
몇 대 몇이에요? 몇 초죠 지금? 10초, 10, 9, 6, 5, 4, 4. 와, 엄말 맞히네요, 마지막에. 아.
와. 자, 차렷! 경례! 앞에 형아 경기하는 거 봤어?
네.
어땠어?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 그 이길 수 있어?
아니요.
아니야?
모르겠어요.
몰라?
네.
축구가 키로 하는 게 아닌 걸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밀리지 않아 그래도. 오, 다리 기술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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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0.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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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1대1, 1대1 몰라요 지금. 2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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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1. 오, 기술이 좋아요. 근데 또. 와! 기술이 좋아요. 근데 또. 와! 3대1. 50초 남았대요. 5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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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갑니다, 지금. 오케이. 자, 또. 바짝해야 돼요. 바짝해야 돼요. 그렇지! 자, 몇 대 몇이죠? 몇 대 몇이죠? 오! 5대2. 4, 3, 2, 1. 오케이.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앞에 가운데. 와. 예선전이 끝났고 다음화 2화에는 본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 휴식하고 준비하고 바로 본선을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5대 0으로 이기겠습니다. 그럼 저는 6대 0으로 이겨주겠습니다.
30초, 30초. 와!